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아 죄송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아멘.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아주 길게 이 이방인 점술가 발람이란 사람과 모압 왕 발락, 이 발음이 좀 비슷해요. 발람과 발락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발람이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 같이 보이지만 그는 거짓 선지자라고 붙이기도 좀 불편하고요. 그러니까 점쟁이입니다. 점쟁이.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점쟁이로, 점술가로 소개가 됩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요, 사도 베드로가 발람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그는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된 자로 불의의 삯을 사랑한 자로 증거합니다. 불의의 삯을 사랑한 자. 근데 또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이 점쟁이 발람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복을 증거하십니다. 이 점쟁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복을 받은 백성임을 선포하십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이나 점쟁이 같은 목자들의 이 거짓 예언을 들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그 당시 모압 왕 발락은 이 점쟁이 발람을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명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모리인들에게 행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심히 두려웠고, 이 모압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하여서 마음이 번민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시켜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 백성들의 임한 그 축복은 뒤바뀔 수 있습니까? 취소될 수 있습니까? 취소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탄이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떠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은혜의 현실은 이 세상 그 누가 방해를 하고 막으려고 해도 뒤바뀔 수, 뒤바뀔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왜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 발람이란 자와 이 모압 왕 발락에 대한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 하나님이 주권적인 하나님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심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이방 왕 모압과 이방의 점쟁이까지 주관하시고 그들까지도 자신의 뜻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주권자가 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냈고요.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뢰하고 바라보는 하나님은 모든 주권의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고 이방 나라들과 이방 백성들의 삶도 모두 누구의 손에 있음을 가르칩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음을 이 발람과 발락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거짓 점술가 발람은 이 발락 왕의 사자들의 초대에 너무도 응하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발람이 돈과 부를 사랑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이 모압 왕이 엄청난 돈과 부를 발람에게 약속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발람이 그 모압의 초대에 가질 못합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근데 모압 왕이 또다시 처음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보내고 더 많은 복채를 보내서 발람을 오라고 했습니다. 그때 발람은 그 모압의 그 고관들에게 왜 자신이 모압으로 가지 말아야 하는지, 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말하지 않고 숨겼습니다. 두 번째로 찾아온 모압의 고관들에게 그는 오늘 밤 여기서 유숙하라 라고 말을 해요. 혹시 하나님이 나에게 다른 말씀을 주실지 모르니 기다려보라는 거예요. 왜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눈이 멀었어요. 무엇에 눈이 멀었습니까? 모압 왕이 보낸 그 복채에 이 발람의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닌데요. 그 이십이 장 앞부분에 보면 그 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백성들에 대하여서 이 발람에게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그들은 복음, 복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씀이었어요. 이 백성들은 복을, 복을 받은 자들이라.
그 복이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복인데 그 복이 궁극적으로 어떤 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할 구원의 복입니다. 그 복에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은혜가 끊이지 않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복입니다. 그 복은 변화될, 변질될 수가 없고요. 그의 백성들로부터 떠날 수 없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발람에게 가지 말라 하셨는데 결국 발람은 어떻게 합니까? 갑니다. 발람이 계속 가고자 하였기에 하나님이 마지못해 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발람이 아침에 이 모압 왕 발락에 가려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시작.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그가 이제 길을 나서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나타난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을 막으려고 길에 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발람 마음속에 있는 그 죄악을 아시고 진노하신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일은 나귀가, 나귀가 자기 앞에 서 있는 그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있는 모습을 보고 밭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발람은 보지 못했는데 발람이 타고 있던 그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밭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발람이 어떻게 합니까? 나귀를 세 번씩이나 채찍질 했습니다. 결국 이 나귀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엎드렸어요. 주저앉은 거예요, 나귀가. 근데 발람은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하고 화를 내면서 노하여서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린, 때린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 뭘 하셨어요? 나귀의 입을 여신 것입니다. 한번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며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여셨어요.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여신 것도 놀라운 사실인데 거기에 대해서 놀라지 않는 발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나귀가 말을 하는데도 발람은 놀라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눈이 어두워졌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질 못해요. 지금 모압 왕의 초대를 받아서 가고 있는 이 발람, 가가지고 그 한 나라의 운명에 대하여 점을 쳐줄 자가 어떤 모습입니까? 자기 코앞에 있는 일도 보지 못해요. 자기 코앞에 있는 일 보지 못해요. 이런 자가 무슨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합니까? 자기 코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도 보지 못하는데. 이 복음서에 보면은 나귀 탄 자가 또 한 분이 소개되죠. 한 분이 나귀를 타고 오세요. 그분 우리 주님이세요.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그 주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고난 받으시고 그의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인들에게 참된 복, 참된 복, 그걸 허락하신 분이잖아요. 구원의 은총이 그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이 임했고요. 죄를 범한 모든 그 사람들의 심판과 저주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물러가게 된 거예요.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자들입니다. 이 복된 은혜의 현실이 저주로 뒤바뀔 수 있습니까? 뒤바뀔 수 없습니다. 그 은혜의 현실을 어떤 상황과 어떤 어려움과 어떤 자도 뒤바뀔 수 없고 바꿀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자신의 핏값으로 사신 교회, 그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은혜로 둘러 주십니다. 이 복에 만족해야, 이 복을 기뻐해야 세상의 탐심을 물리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발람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그의 눈이 왜 어두워졌습니까? 세상의 탐심으로 인하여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하여서 눈이 어두워진 거예요. 우리 아침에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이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말씀으로 밝혀주셔서 만복의 근원 되신 우리 주님과 그 주님이 허락하신 그 영원한 복을 우리가 오늘도 기뻐하며 만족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베푸신 그 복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잠시 읽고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허락하신 그 변치 않는 그 구원의 복을, 그 은혜의 현실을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기억하고 우리 마음에 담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그 은혜의 현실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책임지시고 은혜로 둘러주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만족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서, 탐심으로 인하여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말씀으로 밝혀주셔서 오늘도 우리 주님을 똑바로 쳐다보고 바라보고 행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긍휼로 함께 하시고 어려운 상황과 처지에 있는 주의 백성들, 또 질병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는 위로와 평강과 회복의 은총으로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님과 교제케 하시고 주의 뜻을 구하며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